네, 안녕하세요. 운학입니다. 자, 이번에 건축대회 2회를 맞이하게 됐는데요. 많은 분들이 참가를 해주셨습니다. 우선 참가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의 주제는 탑입니다. 탑. 제가 블럭을 8개로 이렇게 나눠놨죠. 각자 원하시는 블럭 위에 올라가셔서 탑을 건축해 주시면 되겠고요. 탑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재료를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고, 탑의 형태 또한 경비탑이라든지 또는 마법사의 탑 또는 그냥 거주를 위한 탑, 여러가지 테마로 본인이 원하시는 주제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유롭게 건축을 해주시고요. 지금부터 30분 동안 진행이 돼서 현재 시각이 이제 12시 52분인데 30분 해서 1시 22분까지 건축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
야.
아니, 방금 한 건데요.
22분까지인데 10분 남았네? 중간 점검을 잠시 해볼까요?
벌써 10분 남았음? 어머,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자, 중간 점검을 떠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마이크가 유튜브에 녹화가 되니까 조금 대화를 자제해 주시고요. 이야, 이거는 얼음성인가요?
네.
아, 크리퍼님은 또 겨울왕국의 완전 팬이시죠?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테마를 가지고 지으시는 것 같고요.
네.
네, 이거는 모래성? 스킬십님, 핑돌님이 만드시는 성은 모래성 같죠? 자, 완성돼 보면 알겠죠? 자, 그리고 네모나님께서 지금 만드시고 계신 탑은 아직 탑의 형태는 갖추지 못했지만 아래쪽에 신경을 많이 쓰신 모습이네요. 지금 아래쪽에 형형 색깔로 지금 바닥을 장식을 했고 안내인을 이렇게 설치를 하셨네요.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이 해나님의 탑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좋아하시는 석영을 이용해서 주로 지으셨고, 등대 같은 느낌이 약간 나죠. 해나님이 또
근데도 탑이잖아요? <laughs>
석영을 잘 쓰시기 때문에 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카야님하고 카야님의 지인분이신 덕도님하고 같이 만드시고 계신 이 스케일이 큰 탑, 야, 지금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어떤 형식을 갖출지 제가 감히 예상하기가 힘드네요. 네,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초반바님의 탑은 야, 역시 깃발이 완성이 됐네요. 아주 한국적인 느낌의 깃발이네요. 아래쪽에는 약간 동양의 건축 양식을 빌린 듯한 그런 모습이고요. 지금 거의 다 지으신 것 같죠? 주변 환경 미화만 조금 더 하실 생각이신 것 같은데, 네, 나름 아주 창의적인 탑이네요. 자, 이렇게 여섯 분이 지금 짓고 계신 탑을 되게 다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자, 진짜 진짜 5초 후에 끝납니다. 5, 4, 3, 2, 1, 땡!
에이, 없애버려.
네. 자, 이제 끝났습니다.
피곤하군요.
건축을 모두 종료를 해주시고, 자, 그럼 지금부터 건축물을 하나씩 살펴보고 인터뷰를 간단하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마이크를 뺄게요.
네. 그럼 nemona 조금 이따가 해야겠네. 자, 어디를 먼저 가볼까요? 잠시 하고 계실래요? 마지막에 제가 여쭤볼게요. 자, 첫 번째 건축물은 네, 핑돌님의 건물. 지금 skillship이라는 아이디로 들어오셨는데 누가 봐도 네, 지금 본인의 스킨을 이렇게만 잠시 이쪽으로 돌아봐 주실래요, 핑돌님? 이쪽이에요, 이쪽. 네. 핑돌님의 건물입니다. 자, 건축물에 대한 설명을 잠시 해주시겠어요? 네, 하세요. 지금 시간 인터뷰 진행하는 동안에 조금 마저 하셔도 돼요. 자, 핑돌님 내려오셔서 건축물에 대한 설명을, 네, 마이크 하셔도 돼요. 마이크로 말씀해 주시면 더 좋고, 천장이 막혀 있으면 빛이 안 나요. 그 다이아몬드 블럭도 밑에 설치해야 되고. 네, 이 건물은 <laughs> 들어가서 보죠. 안에. 이런 걸 보고 나선형 구조라고 하나요? 나선형 구조의 계단을 사용하고 계시고요. 모래성이죠. 일종의 모래성을 만드신 것 같네요. 가장 큰 주제는 이건 내 집이다 라고 지금 본인의 스킨을 이렇게 앞에 네, 명확하게 이제 표시를 해 놓으셨고요. 멀리서도 볼 수 있게, 아, 저기가 저분의 집이구나 알 수 있게, 멀티 서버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죠. 아, 이게 누구 집이지? 하고 팻말을 많이 보고들 하는데, 이걸 보면은 아, 이건 누가 봐도 네, 저분의 집이구나 알 수 있는 그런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으로 네, 해나님의 건축물을 보도록 하죠. 약간 등대 같은 분위기, 약간 그리스에 있을 법한 그런 하얀 건축물이네요. 네, nemona 마지막으로 방문을 하겠습니다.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은 물에다가 이제 연꽃잎을 띄워 놓으셨고요. 상당히 지금 깔끔하고 아름다운 건축물이죠.
네, 진짜 바다 내음이 물씬 나는 그런 건축물이네요. 또 이 색깔의, 네, 청록색의 양털은, 바다에 있으면 더 어울리겠다고요. <laughs> 청록색의 양털은 이렇게 소화를 시키기가 힘든데 지금 잘 안 쓰는 색깔이죠. 근데 이렇게 석영이랑 조합을 해서 시원한 느낌을 주고 계십니다. 부가적으로 하실 설명이 있으신가요? 석영이랑 청록색을 좋아하시다 보니까 아주 이쁘네요. 지금 제가 안에 들어와 봤는데 여기 가운데 이거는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건가요? <laughs> 가운데에서 약간 어긋나 있죠? 예, 이건 실수시네요. 네, 마저 유리창을 완성을 하시고 하신다면은 상당히 괜찮을 것 같네요. 자, 멀리서 봐도 상당히 괜찮은 건축물이죠. 전형적인 탑의 형태를 잘 보여주고 계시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크리퍼님의 건물로 가죠. 저쪽에 지금 겨울왕국 팬이신 크리퍼님의 건물. 자, 이렇게 얼핏 보면 약간 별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전체적인 모습은 지금 이렇게 얼음들이 가운데 있는 얼음탑을 감싸고 있는 형태네요. 네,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이 말해도 되나요?
네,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크리퍼님?
아, 네. 이거 원래 그냥 일단은 이 탑만 만들기로 했거든요.
네.
근데 조금 이게 작다 보니까 이게 땅이랑 규모부터와 달라가지고 옆에 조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네, 부가적으로 하다 보니까 시간도 안 돼가지고 겨우겨우 만들었죠.
네. 부가적으로 좀 꾸밈을 넣으신 거네요. 그래도 급하게 완성하신 것 치고는 상당히 괜찮은 건축물이고요. 수준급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역시 활동하신 경력이 있으시다 보니까 이렇게 좀 아름다운 건축물을 쉽게 만드셨습니다.
네,
네, 이렇게 발광석을 이용해서 꾸며주는 센스까지. 팻말이 있네요. 아이디 크리퍼. 네, 본인의 명함을 넣어놓으셨네요.
네,
네, 상당히 아름답고 깨끗한 건축물이고, 이 배경이 만약에 이게 겨울이었다면 훨씬 더 어울릴 법한 그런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수고해주신 크리퍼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초반반인 건물로 갈까요? 이렇게 좀 고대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덩굴까지 이제 깔아주셨네요. 자, 초반바님 마이크를 좀 열어주실까요?
네.
네, 초반바의 깔끔한 남자 TOP. 어떤 의미죠?
빅뱅 탑은 제 거라는 의미입니다.
빅뱅탑은 본인의 것이라는. 네.
건축물 주제가 그런 걸 나타내고 있는 건가요? 심오한데요? <laughs> 심오한 건축물입니다. 자, 우선 안에를 보면, 사다리도 있고 지하도 있나요? 지하가 있네요. 지하에는 딱히 완성된 건 없어 보이지만, 네, 지하도 활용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소가! <laughs> 이 핏자국이구나. 레드스톤 이게. 지금 소를 지금 학대하고 계시는 그 탑을 가지지 못한 분노를 지금 표출하고 계신 걸로, 네, 이해가 됩니다. 네, 불쌍한 소. 이거는 지금 청소년 정서에 좋지 않기 때문에 빨리 넘어가죠. 이게 19금입니다. 19금. 자, 여기는 이제 약간 감옥 같은 분위기를 내고 있네요. 벽돌도 부서져 있고, 탑을 내가 가두어 놓고 사육하겠다라는 <laughs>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네요.
<laughs> 그런 의미.
탑은 내 거다라는. 이제 보니까 주제가 아주 명확한데요. 네, 그리고 좀 더 위로 올라가 볼까요? 네, 여기 깃발이 의미하는 바는 뭐죠?
그거는 한국? 태극 무늬를 깃발로 만든 거예요.
한국을, 네, 태극을 나타내는, 네, 한국적인 의미로 이런 깃발을 사용을 하셨습니다. 약간 건축물도 한국적인 느낌이 나죠. 아무튼 chomanba님의 건물, 네, 잘 감상했습니다. 건축하신다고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완성되셨나요? 이쪽에 카야님하고 독도님께서 만들어주신 건축물입니다. 팀 이름을 쓰셨네요. 팀 이름을 도트로. 팀 이름을 뭐라고 읽으면 될까요? 아네스, 그냥 아네스라고 읽으면 되나요? 네, 팀 아네스. 네, 팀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좀 상당히 수준급의 건물이죠. 주변 환경까지 잘 신경을 쓰셨고요. 우선 이쪽에는, 이게 뭐죠? 감탄사가 절로 나오네요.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다 쓰셨는데 여기 테이블에 머리가 <laughs> 네, 볶음님 말씀대로 PVP에서 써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떤 의미인지는 알 수 없지만, 네, 여기 팔걸이 쪽에 머리가 이렇게 다 있네요. 이런 거 생각해 본 적은 없었는데, 이거 상당히 어울리는데요. 보통 표지판으로도 많이 하시는데 아이템 액자에다가 쓰셨고요. 여기 버튼을 인테리어용으로 달아놓으신 것 같죠? 건축물의 전체적인 느낌은 진짜 약간 콜로세움 같은 느낌이 나네요. 이게 나무 울타리를 그 창문 쪽에마다 이렇게 설치를 하심으로써 약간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나무랑, 네, 석재를 상당히 잘 조화를 시키셨고요.
안에 사다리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내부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약간 신경 쓰신 모습입니다. 건초 더미를 이렇게 쌓아 놓으셨네요. 말씀하신 대로 PVP 맵에서 상당히 잘 어울리겠는데요. 분위기가 상당히 괜찮네요. 카야님하고 독도님도 팀, 이 아네스라는 팀으로 활동을 좀 하셨던 모양이죠. 건축물이 그냥 일반적인 건축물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제용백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독도님. 팀에서 활동 중이시군요. 야, 어쩐지 건축물이 상당히 수준급입니다. 이거는 또 초보분들한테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 이 디자인은 서버를 운영하시는 분들께도 상당히 큰 귀감이 될 수 있는 것 같네요. 네, 좋은 건축물 감사합니다. 네, 잘 감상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남은 건축물이, 자, 이제 거의 완성이 된 것 같죠? nemona__님의 건축물입니다. 오늘 최연소 참가자신데, 그래도 건축물이 아주 수준급이죠? 아니요, 상당히 이쁜데요. 이 위에 도트는 어떤 도트인가요? 케이크인가요? 귀여운데요, 상당히. 아, 책이에요? <laughs> 제가 배가 고파서 <laughs> 먹을 걸로 보이네요. 책이네요, 책. 책입니다, 책. 여러분 죄송합니다. 책입니다. 자, 약간 도서관 느낌의 분위기를 내고 있죠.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나무에 이렇게 덩굴을 설치해줘서 깔끔한 기둥이네요. 바닥을 형형색색으로 이렇게 장식하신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고요. 아직 내부 인테리어는 확실히 완성된 것 같진 않지만, 네, 충분히 공간의 활용도가 좋다고 할 수 있죠. 상당히 넓고. 자, 그리고 여기는 책으로 이렇게 지붕을 쌓아 놓으셨죠? 인챈트 룸으로 괜찮은데요? 초반바님이 이 건축물의 활용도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아이디어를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인챈트 룸으로 사용하기 상당히 좋은 집이네요. 저도 공감이 갑니다. 누가 봐도 이건 인챈트 룸이죠. 케이크 아니에요. 누가 봐도 책이죠? 케이크 아닙니다. 누가 케이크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누가 봐도 책이네요. 인챈트 룸으로, 빵도 <laughs> 빵도. <laughs> 저도 사실 처음에 그거 생각했는데 빵도. 야, nemona__님도 상당히 건축을 해주신다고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상당히 깔끔하고 이쁜 건물이네요. 자, 이렇게 6분께서 건축을 해주신 건축물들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번에 2회죠. 건축대회 2회를 열었는데 2회차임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이렇게 상당히 수준급의 건물들이 등장을 해서 다른 분들이 참여하시기 좀 꺼려지지 않을까 걱정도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제가 참여를 했었어야 되는데 크게 부담 없이 참여를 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건축에 힘써주신 여러분께 상당히 감사를 드리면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은 제가 일이 있어서 아마 안 될 것 같고 일요일쯤이나 아마 열 것 같은데 건축대회 3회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